예전에는 한 집안에 보통 10명, 적으면 4, 5명의 자식을 낳았습니다. 옛날에는. 그리 없는 시절에. 지금은 뭐 보기에는 풍족한 시대지만은 우리 젊은이들은 너무나 삶에 사실 피박 속에 살고 있습니다. 뭐가 한결같습니까? 무엇이 도대체 한결같습니까? 오직 그 환경에 어떻게 적응해 갈 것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것이 각자의 선택의 과제이고 각자가 어떻게 살아갈 문제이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함께 공유해야 될 사실입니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무량사에서는 우리 무량사에 맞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오직 이것만이 옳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일체법이 불법이다. 일체법이 불법이다. 아무리 생각해 바라보세요. 모든 것이 법이 아닌 것이 뭐가 있느냐 말이에요. 아주 기본적인 건 집착하니 문제다. 집착하니 문제다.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분별하니 문제가 되지 않느냐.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오늘을 살자. 이 순간을 살자. 자기에 맞는 옷을 입고, 자기에 맞는 옷을 입고 이 순간을 만끽하면서, 그러면은 내일 또한 모레 또한 이름하여 내일 모레가 있지. 그것이 행복한 씨앗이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항상 여기 와서 법을 듣는 우리 영가인들, 이번에 영가인들 그동안 기도를 많이 했던 영가인들도 많이 줄였습니다. 그동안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혜인아 목사님께 생각해 주셔서 고맙겠습니다. 참 고맙다. 그동안 얼마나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가. 부디 영가인들, 앞선 영가인들 극락왕생하시고, 또 오늘 또 예인 우리 영가인들 극락왕생하십시오. 극락왕생.
아미타불 10번이면 극락왕생을 하신다고 경전에 나와 있습니다. 어리석게 믿지 말고 오직 그 우러난 진심의 마음으로 아미타불 염하면은 부디 부디 극락왕생 하실 겁니다. 영가인들 극락왕생 하시고, 또 혜인아, 지웅이, 성아, 또 강수, 보문신, 동해님, 인재, 그리고 우리 함께하는 우리 미타 회원님들, 그리고 우리 무량사 오시는 모든 우리 신도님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